십 분 Vol 일 나형 오 회차 힌트 영상인데, 자, 혼자 풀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지. 자, 이럴 때 여기서 이런 거 한 번만 볼래? 자, 최고차의 길이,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라 그랬어. 자, 여기는 그래프 효과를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린 뭐 해야 되겠냐면 이 그래프 효과를 줄 때에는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아. 어, 요거를 어떻게 그릴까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 이 부분은 에프엑스가 절대값이 있으니까 에프엑스가 k보다 클 때랑 작을 때를 나눠서 그리는 거야. 등호는 나중에 생각해도 괜찮아. 라칭에서 등호는 어, 늦게 생각하는 거고 이렇게 그러면 에프엑스는 k보다 크잖아. 그럼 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자 에프엑스에다가 자 더하기 에프엑스 빼기 k가 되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는 자 이분의 아니구나 에프엑스 빼기 이분의 k. 자, 그래서 에프엑스 빼기 이분의 k가 된다. 이렇게 쓰면 되고, 자, 이쪽에는 k보다 작잖아. 그러면 이게 이분의 에프엑스에다가 자 여기에 빼기 에프엑스 더하기 k가 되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 이분의 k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의 에프엑스를 대충 생각을 한번 해봐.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어딘가에 k가 있었던 거야. 자, k가 있었던 걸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k가 있었다. 이랬을 때 여기는 이 부분은 k보다 큰 부분 있지. 그거는 그대로 두는 거야. k보다 큰 부분은 그대로, k보다 큰 부분은 그대로인데 그 아이를 어떻게 이분의 k만큼 내려야 돼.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이분의 k가 있었을 거야. 자, 여기 어딘가에 뭐 x축이 있었을 거고. 그래서 이분의 k만큼 내려야 되니까 쟤를 쭉 해서 이분의 k만큼 내려줘. 이렇게. 자, 얘도 이분의 k만큼 내려. 됐지? 그래서 요 그림이 요렇게, 요렇게 그려져. 근데 여기는 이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이분의 k가 된대. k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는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번에 k보다 작았으니까. 그럼 여기 뾰족해지고 여기 뾰족해지고 여기 뾰족해졌지. 세 개가 뾰족해졌어. 근데 얘가 뭐라 했냐면 x는 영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대. 즉 뾰족한 지점이 하나라는 거야. 그럼 뾰족한 지점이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되겠어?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 여기서 이렇게 그린 애 있지. 요렇게 그린 애를 k만큼 내린 거야. 얘를. 그러니까 애초에 k가 그어졌을 때 어떻게 돼주면 좋아? 뾰족해지는 지점이 하나만 만들어지면 좋지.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만 만들어지나 라고 생각해보면 k가 여기에 그어지거나, 그치? 또는 여기에 그어지면 돼. 그러면 뾰족한 지점이 하나만 만들어져. 만약 k가 이렇게 그어졌다고 치면 얘는 이렇게 그어지고 이렇게 그어지고 이렇게 그어질 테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 하나만 생기잖아. 이렇게 그어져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우리는 아, k가 이렇게 그어졌거나 이렇게 그어졌다라는 걸 아는 거야. 자, 지제로와 지이인데 이걸 이렇게 내리, 내려서 그린 이 그래프를 지엑스라고 하거든? 근데 지제로와 지이가 같대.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애들을 이제 내려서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잖아.
근데 미분이 불가능한 지점이 제로야. 그럼 지이가 여기 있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k가 이런 데는 안 됐던 거야. 이게 답인 것 같아. 그지? 선생님 너무 많이 힌트를 주나 본데? 자, 이렇게 있었을 때 k가 이렇게 그려져서 요런 애가 영이 되고 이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그려진다고? 여기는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려질 건데 이걸 이제 이분의 k만큼 내릴 거잖아. 그런데 여기가 지제로야. 그럼 여기 얼마야? 얘가 지이였나 보다. 그래야지 얘가 같아질 수 있잖아. 자, 여기까지만 힌트를 줄게. 자, 됐지? 자, 요 정도만 보고 한번 풀어봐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게, 그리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었던 거야. 알았지? 그래서 그 그래프를 그린다 라고 생각해서 어떤 모습이 우리 정답일까 생각하면서 풀면 돼. 자, 힌트 영상은 여기까지만 줄게.